제54회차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너무나 고생들이 많습니다. 저희 공대위는 수요 집회를 중단하라, 위안부 동상 철거하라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여러분들에게 54회차에 걸쳐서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 왜곡 위안부 동상 징용자상 철거하라, 그 다음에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를 이행하라라는 주제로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모두 발언으로 최덕효 공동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오늘도 저희 공대위는 국민 여러분과 역사적인 일체의 역사적인 진실을 전하기 위해서 율곡로 위안부 동상 옆에 나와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예, 저 동상이 어처구니 없는 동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14일 날 부여군청에서 기증협약식을 갖고 부여 평화의 소녀상을 기증했다, 이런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네. 이 동상의 대량 생산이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 동상들은 일종의 전염성이 강해요. 예, 이른바 종족주의, 예, 민족주의, 그냥 민족주의 아니에요. 배타적 민족주의를 그 국민 감정으로 부풀린 다음에 이 정치인들이 앞장서서 저 동상을 자기 표밭을 가꾸는 데 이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 시즌이 올 때마다, 선거 늘 오잖아요. 예, 지자체 선거, 총선, 대선 늘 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총선이 올 때마다, 대선이 올 때마다 동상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국내만이 아니에요. 해외적으로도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네. 네, 부여에서 이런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경기도의회에서 2주년 헌화식을 했다 그래요. 동상에. 그래서 경기도의회의 간부들이, 정치인들이 동상에 한파가 온다고 해서 동상에 옷을 입히고 그곳을 참배하는 그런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21세기의 즉 대한민국입니다. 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번 주에 이어서 왜 전시에 위안부, 위안소, 매춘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번 주에 이 사진 말씀드렸잖아요. 육군, 독일 국방군 육군 최고사령관 폰 브라우히치. 네, 이 친구를 전번에 소개시켜드렸어요.
이 히틀러의 측근의 랭킹에 들어있던 독일 육군 최고사령관이 뭐라 그랬어요? 네. 자신들 독일군 장병들은 일주일에 한 번마다 매춘업소에 가는 걸 권장한다 그랬어요. 네, 이게 저 독일의 그 게르만 민족의 우수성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이게 말입니까, 뭡니까? 이게 필요해서 이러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혈기가 왕성한 젊은이들을 군대라고 하는 곳에 가둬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혹시 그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말 아세요? 네, 남성 호르몬이에요. 남성 호르몬. 그 젊은 나이에 군에다 가둬두면 바로 성이 순환되지 않으면 전력이 약화됩니다. 왜냐하면 지네들끼리 싸워요. 적하고 싸우기 전에 군인들끼리 싸운다고요. 그래서 인류 역사 이래 오늘에 이르기까지 군부대 근처에는 매춘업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군을 관리하는 당국에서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눈을 감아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권장할 필요는 없지만 전쟁을 앞두고 있는 곳에서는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적군하고 싸우기 전에 아군끼리 싸우다 죽어요, 그냥. 이러한 인간의 생리적인 현상에 대해서 일본 군은 역시 역사적인 사실과 하나도 다르지 않게 바로 동창제 아래 상업 매춘을 군에 배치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위안소라 그러고 독일군에서는 그냥 매춘업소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미군은 어때요? 네, 미군 기지에 가면은 매춘업소가 있죠. 한국 군부대도요. 그래서 그런 질병이 성병이 감염이 될까봐 당국에서 질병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이 일제치하 중일전쟁 이후 태평양 전쟁에서도 똑같이 벌어졌습니다. 우리는 매춘을 권장하는 게 아니에요. 전시에 벌어지는 사회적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평화로운 시기에 성도덕을 가지고 일제 때 역사를 불러내서 일본은 악마다, 일본 군인은 악마다, 일본 남성은 악마다. 네, 조선인 출신 일본군도 그럼 악마가 되는 거죠. 나아가서 요즘 어떻게 돼요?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남자는 악마다. 왜? 여성의 몸을 자꾸 돈을 주고 사려고 하는 경향이기 때문에 남성은 원죄가 있다. 이러한 논리로 radical 페미니즘을 기준으로 해서 바로 종족주의자들이 이런 대형 사고를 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누구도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런 얘기를 하면 창피한 거예요. 예, 저는 나이를 좀 먹을 만큼 먹었죠. 그러니까 이게 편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20대 때는 그런 매춘업소를 보면 저 자신이 혐오했어요. 거기 가는 군인들도 저도 혐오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당시 20대 때 제가 군에 그들을 혐오한 거에 대한 제 반성이기도 해요. 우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자기 자신을 되돌아봐야 돼요. 저 지금 반성하고 있어요. 저도 옛날에 순결 이데올로기를 지졌던 사람이라고. 인류 역사는 이렇듯이 선과 악을 두부 자르듯이 잘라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인류의 역사라는 것은 매우 복잡다단하고 선과 악이 함께 섞어서 굴러갑니다. 2차 세계대전은 독일과 일본과 연합군의 전선이기도 하지만 독일의 경우에는 소련과의 전쟁이에요. 2차 세계대전의 가장 큰 전쟁은 독일과 소련의 전쟁입니다. 소련이 얼마나 죽었어요? 3천만 명이 죽었어요. 그래서 소련군이 독일의 연합군이 되어서 진주했을 때 베를린 여성 10만 명을 강간했다고 하는 역사가 또 나와요. 이건 뭡니까? 네, 3천만 명이 독일군에 의해서 학살될 때 복수예요, 복수. 그러면 독일에서 그 학살당한 여성들, 강간당한 여성들을 또 동상 세워야 되냐고요. 이런 끝없는 역사의 선과 악의 충돌이 분명히 갈라지는 게 아니라 섞여 돌아가는 거예요. 일제 때 일본이 한반도에 진주했어요. 식민지를 건설했어요. 식민지 경영을 했어요. 그래서 한국이 오늘날 산업 기반이 일제 때 산업 기반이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된 게 맞아요. 그리고 한일협정을 통해서 받은 유무상 5억 불과 상업차관 3억 불로 인해서 한국의 기반시설을 또 확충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적으로 득을 본 게 맞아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일제 때 조선적인 일본군으로 가서 우리 국민들도 많이 죽었어요.
뿐만 아니라 통틀어서 중일전쟁부터 일본과 관련된 전쟁에서 2,500만 명이 죽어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을 우리가 오늘날 잘 먹고 잘 살기 때문에 일본이 좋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일본이 전범국가 맞습니다. 그러나 일제 때 그런 상업 매출의 일환으로 우리의 가난한 조선의 딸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했는데 이걸 모두 강제로 끌려갔다. 총검의 위협을 당해서 강제로 끌려갔다. 이런 영화 같은 소설 같은 이야기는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그분들을 모욕하는 겁니다. 그분들 힘들고 열심히 살았고 때로는 그중에 또 돈을 좀 이렇게 모은 분들도 계시고 그런 거예요. 자, 오늘 모든 말씀을 여기서 마치고, 네, 나머지 기자회견문이나 또 추가 얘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한번 들어보기로 하죠.